어, 음, 갑자기 나 이렇게 낮은 점프 말고 하, 높, 높은 곳을 보면서도 다시 내, 한 번을 내려가면서 높, 예를 들자면 높, 높이 점프하다가 다 높이 점프할, 좀 점프되는 그런 거. 그런 거 만들고 싶단 말이야. 만들면 되잖아. 좋아. 인터넷에서 한번 해보자. 옵션 전송. 좋았어. 빨리 왔을 거야. 어, 상자가 와있네. 잔디블럭, 돌가판, 흑요석, redstone, 슬라임 블럭, 끈끈이 피스톤. 이걸로 뭘? 이걸로 이렇게, 어? 이렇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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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대신 죽을지도 모른다는, 모른다는. 여기 로켓도 있고. 아, 맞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네, 구독, 구독 많이 딸깍딸깍, 좋아요도 눌러 눌러. 좋았어. 잔디블럭. 네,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일단은 게임 모드를, 게임 모드를, 어, 게임 모형했다. 게임 모드 합니다. 게임 모드를 풀어주시, 를 해주고, 네, 아홉 칸, 삼 곱하기 삼 대형으로 파주시고, 한 칸 더 파주세요. 네, 두 칸 파, 파는 거죠? 아, 나. 이렇게. 네, 그리고 아까 설치했던 이 잔디블럭 위에 끈끈이 피스톤을 설치한, 끈끈이 피스톤을 설치한 후, 다음에 이 슬라임 블럭을 콘크리트 피스톤에다가 설치한 한 다음에 여기 redstone 옆에다가 설치해주세요. 네. 여기 이렇게요. 다 하지 마, 말아주시고요. 네, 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뭐. 다음에 redstone 위에, 어, 바로 위에, 아, 위에 레드, redstone 위에 흑요석을 설치해주세요. 네. 헛. 자, 그리고, 그리고 여기 돌 가판을 흑요석 위에 설치해 주시면, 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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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맞다. 이렇게. 핫, 오케이. 오, 오, 좋은데. 네, 제, 전 이렇게 꾸몄습니다. 네, 좀 다르죠? 그게 제가, 제가, 어, 여기 이렇게 했거든요. 네. 아까, 아까 발판이, 네. 이렇게 네 개, 네 개, 네 개를 설치했고, 발판 한 개가 있, 한 개가 있는 게 더 신기하죠. 네, 한 개, 네 개가 있는 게 더 편리하겠지만, 한 개가 있는 게 더 낫습니다. 더 신기하, 신기합니다. 네. 그리고, 어, 제가, 이차, 이거다. 넣어놔. 제가 여기 운동장을 만들 건데요. 네, 잠시만. 네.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 예. 아우, 고생했다, 나는. 네. 이렇게 올라가셨, 올라가서, 이렇게. 네. 따따라따라. 허이, 허이, 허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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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네. 나따라따라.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Hey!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I must set you now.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근데 전혀 안 통해. 나 불을 보내, 핸드비를 보내, 근데 전화로 보내. 나한테 소리다. 내 모르고 모르겠다. 정말 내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얼굴 소용이 없네. 나도 안 통해. 지도 지도 않나봐. 나 어떡해. 내 맘을 보내. 언제까지 나는 네가 좋아. 지금 지금 했어 바보야. 왜 그런지 내 맘을 몰라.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나를 너한테 하네. 나는 금방 그게 아닌데. 시가 다 봤네, 시가 다 봤네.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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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난 너를 원해, 난 너를 원해. 왜 반응이 없니? 난 너를 따다 말을 담아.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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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기다리잖아 말이잖아. 하지 못하니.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I must set you now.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웃으며 웃으며 알아채하지. 얼마 몇 번째 얼마 웃는데 누나 날려며 느껴야지. 그냥 이 같아. 그냥 웃는데 언제부터 나로 네가 좋아. 지금대로 했어 바보야. 날 어찌 몸에 맘을 몰라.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노래도 너한테 하네. 둥둥 건불이 아닌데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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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난 너를 원해, 난 너를 원해. 왜 반응이 없니? 난 너를 받아 맘을 담아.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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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기다리잖아 말이잖아. 왜 하지 못하니? 나를 뚜뚜 두루뚜뚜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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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뚜 뚜루뚜뚜 내 주님이 없니? 뚜루뚜뚜 뚜루뚜뚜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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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뚜 뚜루뚜뚜 알지 못하니 널 보내 시간을 보내 근데 전혀 안 통해. 근데 붙임을 보내 눈을 보내 근데 못 알아보네. 왜 걸어버렸다 정말 왜 걸음이 저버렸다 정말 내려버렸어. 사인을 보내 시간을 보내 바로 네가 좋아 지글지글했어 바보야 임마. 몰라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너를 보면 대하네. 내가 뭔가 뭔가 그게 아닌데. <laughs> 오와 오와. 네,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